네, 화순군을 뜨겁게 달군 뉴스들 가운데 가장 핫한 이슈를 꼼꼼하게 짚어보고 그 안에서 화순의 미래를 찾아가는 화순군의 시사 내비게이터 뉴스 앤 이슈입니다. 오늘 뉴스 앤 이슈는 화순일보 티비의 김영수 편집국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장님, 오늘 뉴스 앤 이슈에서는 어떤 이슈를 다룰 건가요?
네, 지난해부터 화순을 뜨겁게 달군 이슈죠. 화순 동면 스마트 축산 공모 사업을 집중 취재했습니다.
동면 스마트 축산 아이씨티 공모 사업 추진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집중 보도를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어떤 사안인지 다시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한마디로 화순군이 정부 공모 사업인 스마트 축산단지를 동면에 조성하겠다는 것인데요.
네.
운동리 주민들이 결사 반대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백억 원이 투입되는 농식품부 사업인데요. 올 삼월에 사업 공모가 실시될 계획이었습니다. 이렇게 일정이 촉박하다 보니 군은 연말까지 주민 설득 작업을 마치겠다는 프로세스를 짰고, 실제로 지난 연말 화순군은 부지 매입비 십구억 원을 올해 본예산에 편성해서 군의회 예산 삭감 없이 의결을 받아냈습니다. 문제는 당시 주민들의 반발이 매우 컸습니다. 사업 예정지인 화순군 동면 운동리는 이미 오십 년 가까이 주변 양계 농가의 닭 분뇨 악취로 고통을 겪어온 터라 결사 반대했던 겁니다.
대단히 양돈장을 유치를 한다고 하니까 전 주민들이 정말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 마을이나 이 있는 전 주, 저 주위에 있는 마을 주민들은 한마음 한뜻 돼가지고 어떠한 무엇이 있더라도 철저히 해서는 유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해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투쟁을 각오합니다.
그런데 또다시 축산단지를 조성하겠다는 화순군의 계획은 주민들의 고통을 무시하는 탁상행정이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십이월 삼일 화순군청 농업정책과장과 동면면장, 일부 주민들이 전라북도 익산 팜스코 축산단지인 선진지 견학도 다녀왔지만 주민들의 반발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죠. 사실 십이월 초만 해도 찬반이 첨예하게 대립했던 사안이었는데요. 짚어주신 것처럼 이 화순군에서 굉장히 의욕적으로 추진했던 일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십이월 초만 해도 화순군에서 밀어붙이기식 행정으로 적극 추진했던 사업인데요.
네.
새해가 시작하자마자 상황이 급반전했습니다.
음.
화순군이 이 사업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사업 백지화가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화순군의 입장 변화가 놀랍습니다.
이 문제로 새해 벽두부터 화순군청이 시끌시끌했는데요.
네.
한마디로 새해 첫날부터 체면을 구겼습니다.
음.
화면을 준비했는데요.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이일 화순군청 앞 광장을 분노한 주민들이 접수했습니다. 양돈장 결사 반대 결의대회가 열렸는데요. 참여한 반대 측 주민들은 사람이 먼저냐, 돼지가 먼저냐, 오십 년 악취를 맡고 살고 있는데 돼지 농장이 웬 말이냐 하며 결사항전의 결의를 다졌는데요. 화순군의 강도 높은 비판과 불만을 쏟아내며 화순군을 압박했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 주민들의 집회 시위가 거세지자 집회 시작 이십여 분 만에 구충곤 군수가 집회 현장에 직접 나와 동면 양돈단지 조성사업 추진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면 돼지돈사 저 추진하는 것 반대합니까? 찬성합니까? 그러면 우리 우리 동면 면민 여러분들께서 반대하니까 돼지돈사는 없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정말 새해부터 화순군이 얼굴을 구긴 건데 화순 군내 갈등 일순위였던 문제치고는 좀 허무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주민들의 반대가 처음부터 심했던 것으로 아는데 그때는 왜 포기 선언을 하지 않은 건지도 궁금하고 특히 화순군의 입장 변화가 참 의아합니다.
바로 이 문제 때문에 화순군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화순군이 축산단지 조성사업 초기에 너무나 안이한 행정과 편의적 사고가 불러온 예견된 실패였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음.
아시다시피 동면 운곡리 일대는 반세기 동안 닭, 돼지, 분뇨 악취에 시달린 곳입니다.
네.
하지만 화순군과 주민들 간 사전에 충분한 교감이 없이 대충 주민들을 만나 일방적으로 이야기하고 과거처럼 일단 밀어붙이기식 행정으로 추진하려다가 낭패를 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민을 섬기겠다는 군정 철학을 가지고 화순군이 보다 주민들의 고통을 염두에 두고 좀 더 심사숙고해서 접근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대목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또 한 가지, 과연 상황이 이렇게 오기까지 이 화순군 의회는 과연 뭘 했는지 대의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는 비판은 좀 피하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화순군의회도 잘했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주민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화순군이 요구한 부지 매입비 예산 십구억 원을 원안대로 전액 통과를 시켰습니다.
음.
당시에도 주민들의 반발이 극심했던 시기입니다. 과연 의원들은 무엇을 했는지 묻고 싶은 대목인데요. 군의회가 집행부의 거수기로 전락했다는 비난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요, 군의회가 어, 지난 사 일과 육 일 각각 칠 박 팔 일, 팔 박 십 일 일정으로 터키와 태국, 미얀마 등으로 해외여행을 떠나 지역민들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구충곤 군수의 포기 선언으로 스마트 축산단지 문제는 일단락 됐습니다만 갈등이 사실 깨끗하게 해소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축산단지와 쓰레기 소각장 또 교도소 등 사회적으로 인식이 좋지 않지만 꼭 필요한 시설들을 거부하기만 한다면 과연 화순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좀 의문이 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포기한 축산단지 조성 사업은 사업 추진 전부터 악취 고통이라는 민원이 있었던 곳입니다. 앞으로 사회 기피 시설 사업 추진에 있어서 주민들의 님비 현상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라는 것을 화순 군민들에게 화두를 남겨뒀는데요.
네.
화순 동면 은농리가 반세기 동안 고통을 받았던 악취를 해결해야 할 대안으로 스마트 시범단지 조성 사업을 활용할 수는 없을까?
음. 음.
과연 주민들은 이 부분을 깊이 있게 짚어봤는가에 하는 의문도 남습니다.
네.
앞으로 님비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깊이 있는 대화로 주민 지역 발전의 해법을 찾는 성숙한 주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화순군과 군의회뿐만 아니라 화순 국민에게도 큰 화두를 남겼습니다. 김영수 편집국장님, 오늘 집중 취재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뉴스 이슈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순의 뉴스가 화순군의 발전을 가져올 이슈가 될 때까지 화순군의 뉴스를 보는 보다 날카로운 시각, 폭넓은 견해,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는 화순일보티비의 뉴스 앤 이슈는 계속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